아, 계단에서 이 층으로 감사합니다.
아, Yeah.
한국패션 산업협회에서 주관하는 K패션오디션, 국내 유망한 브랜드를 선발하고 지원하는, 아무튼 이 K패션 오디션에 참가한 그런 브랜드들의 런웨이와 시상식이 있어 삼성동에 있는 섬유센터에 다녀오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이 행사를 말로만 들었지 직접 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다녀왔었는데 앞으로 그 대한민국의 패션씬을 뒤흔들 혹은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칠 브랜드들의 런웨이를 직접 직관하고 오니까 우리나라도 그 결과물에 있어 표현력이 굉장히 과감하구나. 저도 이제 표현을 할 때 확실히 하는 편이다 보니까 괜히 동질감도 막 느껴지면서 열정이 막 불타오르더라고요. 오늘 저희 역할은 작년, 재작년 수상 브랜드인 오십일 퍼센트 애프터프레이 그리고 비디알의 supporting입니다. 그 영상을 보고 옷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브랜드가 있고 또 공감이 되셨다면 응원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해주시는 브랜드들 모두 선물도 준비해 주셨거든요. 빨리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그 스테이지를 옮겨보겠습니다. 오십일 퍼센트는 기계공학을 전공하신 디자이너의 니즈가 반영되어 실제로 아이템들을 보면 구조적인 디자인과 메탈릭한 디테일들이 눈에 띄는 아주 재밌는 브랜드입니다. 그 지향하는 방향성은 즐겨 착용할 수 있으면서 상업적이어야 하고 또 예술적이어야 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장르인 것 같거든요. 하지만 오십일 퍼센트는 그 높은 난이도의 결과물을 목표로 하면서 좀 과감하게 부딪히고 패기 같은 것이 느껴졌던 브랜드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가지 아우터를 착용해봤는데, 첫 번째는 Tunnel Lining hoodie down jacket입니다. 첫 착용의 소감은 그 디자이너가 욕심부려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좀 과감하게 표현해냈구나. 포켓 부분에는 패널을 곡선적이게 가져가고 소매 실루엣 역시 자연스럽게 안으로 굽는 입체적인 아웃핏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템인데, 무엇보다 이 패딩을 감싸고 있는 메인 원단이 진짜 독특했습니다. 오묘한 광택감이 흐르면서 입체적인, 이게 말로 표현이 힘들긴 한데 저는 입체적이다라는 말밖에 떠오르질 않네요. 그리고 후드 전면부에 위치한 스냅 버튼은 물론 지퍼 모두 브랜드의 로고가 돋보일 수 있는 파츠를 제작해서 사용한 점, 어떻게 보면 로고 플레이지만 이런 파츠들을 활용해서 이런 로고 플레이를 굉장히 위트 있게 풀어낸 거죠. 그렇다고 디자인에만 무게를 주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덕다운 구공이공 비율로 가지고 있고 패딩 본연의 목적인 보온성도 확실히 가져가는, 개인적으로 후드를 체결해서 착용한 모습도 멋지지만 후드를 떼어내고 착용했을 때 보여지는 실루엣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든 생각이 패딩도 이렇게 멋있을 수 있구나.
두 번째로 착용해본 아우터는 bulky varsity 자켓입니다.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varsity 형태죠. 조금 다른 점이라면 보통 body를 울 소재로 사용하는 오리지널 varsity와는 달리 몸판의 가죽을 사용하고 소매의 원단을 울과 같은 포근한 소재를 사용한 점, 그리고 이 제품이 니깝을 하는 게 역삼각형의 bulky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가볍게 말하자면 몸이 좋아 보이는 진짜 좀 bulky한 느낌이죠. 역시 전면부에 메탈 파츠를 사용해서 로고를 표현하고, 오십일 퍼센트는 그런 것 같아요. 브랜드만이 보여줄 수 있는 실루엣을 녹여내어 브랜드만이 보여줄 수 있는 로고 플레이를 적용하는, 어떻게 보면 심플한 표현 방법이지만 원단, 실루엣, 로고 등 하나하나가 브랜드만의 색깔을 강하게 보여주다 보니까 오십일 퍼센트의 옷을 입다 보면 확실히 브랜드만의 감성을 깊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애프터프레이는 그 정교한 tailoring, 그 오리지널을 가지고 있는 어떠한 복식을 기반으로 현대적인 하이브리드 웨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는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또 이런 결과물들은 어떤 것에든 쉽게 녹아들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함을 가지고 있는, 쉽게 말해 어떤 스타일의 옷과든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소화제 같은 브랜드인 거죠. 역시 두 가지 아이템을 착용해봤는데 첫 번째는 밀리터리 컴뱃 집업 니트입니다. 애프터프레이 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인타르시아 니트, 그리고 애프터프레이 특유의 소매 실루엣, 곡선적이게 굽어지면서 볼드하게 떨어지는 느낌. 저는 이런 소매핏이 정말 아름답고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또 암홀의 파이핑 디테일은 입체감을 더하고 측면부에 들어간 립 조직과 슬리브의 엘보 패널은 시각적으로 좀 더 알찬 구성을 느끼게 해주는데 애프터프레이는 항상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브랜드만 인지할 수 있는 디테일을 넣어주는, 그래서 이 브랜드의 심플한 디자인의 옷들은 입었을 때 느낌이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컴뱃 니트는 이렇게 좀 터틀넥이랑 착용해 주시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애프터프레이의 두 번째 아이템은 어떤 것을 보여드릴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 리가즈 해링턴 블루종을 빼고는 이 브랜드를 설명할 수 없겠더라고요. 지금은 이런 울 소재의 해링턴 자켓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지만 당시엔 애프터프레이가 거의 유일했었거든요. 이 아이템의 재밌는 점이라면 소매 실루엣, raglan sleeve를 사용해서 어깨부터 소매까지 볼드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아웃핏, 또 오리지널과는 다르게 넥은 물론 소매와 밑단 립을 볼드하게 가져가서 캐주얼한 맛도 크게 나고, 이런 무드를 오리지널은 물론 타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애프터프레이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리가즈 해링턴 블루종으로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질의 메리노울을 사용해서 고급스럽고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비디알입니다. 비디알에 대한 어바웃을 읽어보면 되게 재밌는데, 그 비디알의 모든 결과물은 그 말발굽 소리가 나는 오토바이에 나를 태우고 엽총과 그 석궁 사냥에 능숙하고 사냥이 끝나면 허리춤에 꽁 수마리를 매달고 오신, 또 레이번 선글라스와 하와이안 셔츠를 즐겨 착용하신 나의 할아버지에 대한 기억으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죠. 그 착용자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도 입을 수가 있고 손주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옷을 만들고 싶은? 그 때문에 비디알은 지속 가능한 그런 것들을 지향하는 것 같았고, 실제로 튼튼한 원단과 하이 퀄리티의 봉제 테크닉을 지향하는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로 착용해본 아이템은 탱커 자켓입니다. 오리지널 이 차 대전 시 착용했던 탱커 자켓을 베이스로 제작한 아우터인데 jungle cloth 원단을 베이스로 면적당 밀도를 최대치로 올려 비디알이 직접 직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때문인지 타 브랜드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꽉 찬 밀도감, 뭔가 수년간 착용해도 틀어짐 없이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세월이 지남에 따라 aging도 맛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진짜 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켓이에요. 이 옷이 참 재밌는 게 옷을 다 완성하고 고온돌로 치고 비비는 이런 가공들을 마지막 단계에서 진행해 원단 표면과 립을 보면 이미 aging이 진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빈티지함이 크게 극대화되는 느낌이 크더라고요. 눈에 띄는 디테일로는 좀 더 와이드한 남성성을 느낄 수 있는 fireman 버튼? 사실 이런 디테일들은 대중적으로 설득시키기가 쉽지 않을 텐데 이런 부분들에서 브랜드만의 고집이 더 크게 느껴졌던 것 같네요. 저는 데님과 빈티지한 부츠를 함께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이 자켓이 생각보다 제 니즈랑 아주 잘 맞더라고요. 피팅감이 나쁘지 않죠. 두 번째 착용해본 아이템은 padded chore jacket입니다. 이 아이템은 육십 년대 insulation chore jacket을 베이스로 제작한 아이템입니다. 패딩과는 다르게 좀 더 경량화된 가을 겨울의 옷으로 볼 수 있겠는데 겉으로 볼 땐 거의 가을 자켓 포지션이긴 하지만 Thinsulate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 생각보다 보온성이 아주 괜찮더라고요. 또 칼라와 소매에는 코듀로이가 덧대어져 있어 시각적으로 좀 더 따뜻한 무드가 느껴졌는데 이 소매가 제 생각에는 의도적으로 길게 제작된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소매를 걷으면 코듀로이가 이 원단과 배색이 되는, 전체적인 핏은 코트 안에 이너를 착용할 수 있을 정도로 요즘 옷들과는 달리 비교적 슬림한 편이라 오버핏의 인스턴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 경험해보셔도 참 좋을 것 같네요. 두 제품 모두 착용해보니까 그 비디알은 원단에 굉장히 진심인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원단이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을 살리기 위해 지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고, 사실 현대 옷들은 그런 과거의 원단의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굉장히 좀 다른 형태의 원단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제 생각엔 오리지널에 대한 공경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끝없이 과거의 멋을 연구하고 계시지 않나 싶네요. 자, 이런 그 개성이 있는 작업들을 하다 보면 항상 부딪히는 게 내가 하고자 하는 것과 그 대중성에 대한 브레이크? 아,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평생 하면 너무 좋겠지만 내가 하고 싶은 그런 행위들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소비에 초점을 맞춘 그 대중성을 포기할 수가 없고, 어, 대중성만 따라가자니 이제 제 스피릿이 허락하지 않는 거죠. 사실 저도 그 컨텐츠를 만들 때 그렇거든요. 내 마음은 이건데 좀 더 다수의 공감을 받기 위해 좀 대중적인, 아무튼 누군가의 취향이 이렇게 깊게 드러나는 작업들은 그 다수의 선택은 받지 못할지언정 시장의 다양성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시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더 나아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그 선물 있잖아요. 브랜드별로 한 점의 아이템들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참여 방법은 내가 응원하고 싶은, 내가 서포트 해주고 싶은 그런 브랜드에게 응원의 한마디. 여러분들의 응원은 애프터프레이 오십일 퍼센트, 비디알, 한국의 브랜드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 힘을 막 빌려주세요. 감사합니다.